하나님의 하을 주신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아름다운 오름과 돌과 습으로 제주를 빚어주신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모님 바람과 파도와 역사의 아픔을 겪어도 좌절하지 않고 인고의 삶을 이어오도록 저희 조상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지켜 주신 하느님 참미 받으소서. 제주가 지난 세월의 고통을 빚고 일어나 참된 평화의 섬이 되게 하여 주소서. 이제 참된 평화를 이루기 위하여. 저희가 물질적인 탐욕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주소서, 눈앞에 이익을 추구하며, 개발의 포로가 되어 주님께서 은혜로이 내려주신 자연을 무분별하게 파괴하고, 훼손하는 우를 범하지 않게 하소서, 인간들이 의지하는 군사력이 결코 이 땅의 평화를 지켜주는 고증이 될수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칼을 잡는 자는 모두 칼로 망한다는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인간들이 만든 무기와 힘에 의지하기보다 주님의 자비와 권능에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다 주님께서 선수 민족들 사이에 재판관이 되시고 수많은 백성들 사이에. 심판관이 되어 주소서. 저희는 그러면 저희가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낯을 만들리며, 주님, 이 제주가 세상에 참된 평화를 실현하는 낙원이 되게 하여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누나이다그 야를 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인하되어 나시고 성취오 그리도지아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이수의 성을 상한 나의 주님들 마음에서 부활하시오 하늘에 올라 하부터 타인과 주일을 신천하러 오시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비현대 교회와 모든 성인의 성공을 믿으며 주의 인사와 예수의 도와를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